Book에서 new jsp view 점 jsp. 자, body 태그 안에서 테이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border는 일. 자, tr 태그를 만들 건데요. tr 태그를 총 음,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세요. 첫 번째 tr 태그에서는 t, A, th 제목 그리고 td 달러 brace book 점 title. 자, 그리고 td 태그 닫아주시고요. 자, 이걸 복사를 해서 붙여넣고 이번에는 아, 제목까지 복사를 해야겠죠? 네. 이번에는 저자입니다. 자, book 점 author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두 개를 같이 복사해야겠네요. 가격 book 점 price죠. Hash map도 이런 식으로 자바 브이오 객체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출판사 book 점 publisher 입니다. 자, 그러면 view 점 action에서 예, 잘 보내주기 때문에 아마 잘 찍힐 것 같은데, 자, 일단은 book에서 view 점 do로 할게요. view 점 do 음, null pointer가 뜨나 본데요. 어, 에러가 떴는데요. 아, 지금 아이디엑스를 보내지 않죠. 아이디엑스를 보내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아이디엑스는 뭐 삼 이런 식으로 보내줘야 여기서 에러가 안 나겠죠. 왜냐면 integer parseInt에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예, 꼭 아이디엑스를 보내줘야 됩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음, 삼 번 책에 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, 잘 뿌려지긴 했네요. 제 의도한 바대로. 자, 결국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front controller가 한 일을 되새겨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모든 요청을 받습니다. 받아서 요청별로 해야 될 일을 정리를 해서 그 일은 액션 객체에게 시킨다. action 점 execute라는 method를 통해서요. 자, 제가 여기서 액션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한 이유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list action 대신 다른 액션을 쓰고 싶다. 그러면 이 list action 말고 다른 액션으로 갈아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. 즉 부품처럼 활용을 하시면 돼요. 인터페이스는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거든요. 자, 모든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execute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액션을 갈아 끼워도 그 액션은 execute라는 method가 존재할 거예요. 즉, 어, front controller에서는 이렇게 만약에 다른 액션을 쓰고 싶으면 어, 다른 객체를 생성하기만 하면 그 나머지 코드들은 전혀 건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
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어요? 자, 마찬가지로 밑에서도 view 액션을 다른 view 투 액션으로 갈아 끼우기만 하면 나머지 코드들은 절대로 건드릴 필요가 없어서 유지 보수가 굉장히 깔끔해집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, 인터페이스를 좀 사용한 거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는 front controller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